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불암산 피크닉 어, 장인데요. 어, 지금 열 시에 바로 오픈런 했습니다. 아, 지금 우리 하영이가 시기가 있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무튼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바로 우리가 오픈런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잡을 수 있겠습니다. 고하영 어린이 지금 살짝 뛰어서 저기 저 캠핑카 쪽으로 가볼까요? 네, 캠핑카 존은 오늘 우리의 차지가 되겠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네. 그 다음에 비가 왔기 때문에 지금 다 기구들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 자, 고하영 어린이가 오픈런에서 제일 좋은 자리를 선점했습니다. 이럴 수도 있군요. 아, 비가 왔기 때문에 예, 사람들이 안 오는데 우리는 오늘 와버렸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서 재밌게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캠핑카 고하영 어린이가 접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사진 찍는 휴식 장소, 휴식 장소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불암산 피크닉 센터입니다. 에, 우리 그 불암산 그 공원에 제일 끝자락에 영신여고하고 접하고 있는 부분이 이렇게 피크닉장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아침 열 시에 오시면 오픈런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고하영 어린이가 지금 현재 예, 빵을 열심히 먹고 있는데, 고하영 어린이가 지금, 고하영 어린이가 지금 궁금해하고 있는 게, 여기 송충이가 한 마리 있거든요. 사실 두 마리가 있는데 여러분 눈에 보이십니까? 아, 여기 있네요. 이 송충이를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사람들이 오시기 시작하고 계시고요.
뭐 여기 다리 하나.
여기 뒤에가 이제 영신여고입니다. 영신여고. 그리고 이렇게 피크닉, 이렇게 뭐 이거 뭐라 그래요? 인디언 텐트? 인디언 텐트가 한 네 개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저기에 이제 평상이 깔아져 있습니다. 텐트도 하나 있고요. 어제 이제 비가 굉장히 많이 왔기 때문에 굉장히 그 숲이 깨끗하고 맑고 깨끗하고 향기롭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포토존. 에, 저거 뭐라 그러죠? 어, 저것이 원래 자동차 뒤에 달고 다니는 건데 캠핑 트레일러가 한 대 사진 찍는 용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침 열 시에 달려오시면 자리가 텅텅텅 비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